예, 저는 팔보식품 대표 고성준입니다.
팔보식품 안에 심지리산이라는 힐링 캠프를 운영하고 있는 임미루 원장입니다. 저희 팔보식품은요, 천구백팔십 년부터 약 지금 사십삼 년의 세월에 걸쳐서 오직 발효원액 하나만을 기본적으로 해서 몸 안에 있는 독소나 체질 개선, 체중 감량을 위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들고 있는 발효 원액은요, 최대한으로 신선한 원물들을, 즉 야채, 채소, 과일, 해조류를 기본적으로요, 당일에 매입을 해서 당일 모두 끝내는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당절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효를 또 시켜서 숙성이라는 과정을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저희 제품 중에서 발효 원액이라고 하는 이 한 잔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만 번의 손길, 아주 오랜 시간이 필요로 하는 정말 느리게 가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장독대라는 개념은 이렇게 마당 한켠에 이렇게 양지 바른 곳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햇볕과 바람에 많이 노출이 돼서 저희 효소의 조건으로는 그다지 합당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저온으로 이렇게 발효가 되고 숙성이 되면 훨씬 더 깊은 맛이 있고요. 영양학적으로도 또 월등해서 저희는 저희만의 고집으로 느리게 가기는 하지만 지하 숙성동, 지하 발효동에다가 수백 개의 항아리를 비치해 두고 저희가 직접 담고 직접 관리하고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팔보 발효원액하고 열다섯 가지 한약재를 발효해서 첨가한 생생골드란 제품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생생클린, 이렇게 발효원액으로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laughs> 생생클린이라는 게 있어요. 기능성 원료인 난소화성 델토덱스트린이라는 기능성 원료를 넣어서 배변을 촉진시키고 소화가 잘 되게끔, 또 혈당이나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능성 원료를 배가를 시켜서 소화 기능이 조금 안 좋으신 어르신들이라든지 변비가 있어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은 생생클린을 만들었고요. 또 하나 자랑을 하면은 생생 한 끼가 있어요. 생식의 단점과 선식의 단점을 보완한 효소식으로서 여기에 또 아주 좋은 해조류 톳이라든지요, 그 다음에 오트밀, 또 치커리 분말을 넣어서 콜레스테롤을 조절할 수 있는 어, 기능성에 버금가는 원재료를 또 해서 가능하면은 저녁에 한 끼로 식사를 드셨으면 좋겠다. 지금 현대인들이 정말로 건강에 대해서 주요 키워드가 대사증후군이거든요. 일반 식사하시지 마시고 아침은 가볍게, 점심은 제대로, 저녁은 팔보의 생생 한 끼를 장기적으로 쭉 드신다 그러면 아주 가벼우면서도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제품 중에 나이가 마흔세 살 먹은 녀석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효소라는 발효원액이라는 이름을 최초로 단 팔보 발효원액이거든요. 이 팔보 발효원액은 사십여 가지의 야채, 채소, 과일, 해조류를 저희가 발효 숙성시킨 건데 팔보의 대명사라고 할 만큼 장수 상품 팔보 발효원액을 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으로 말씀을 드리면 삼 일 프로그램, 요즘 간헐적 단식이라고 해서 주말을 이용해서 내 몸 안의 장기들에게 힘을 주는, 그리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조금 쉬어주자, 금, 토, 일만 하시는 절식법, 그게 삼 일 절식, 삼 일 보식, 삼 일 세트라고 해요. 자, 거기에 나는 삼 일은 조금 부족할 것 같아. 아, 그래도 칠 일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어떤 게 더 좋아? 피부가 굉장히 탄력이 생기면서 투명해지면서요, 내 몸이 굉장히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체중 감량의 효과가 삼 일 절식보다는 훨씬 더 배가가 되고요. 그래서 칠 일 절식, 십 일 보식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자, 세 번째는 십 일 절식, 십 일 보식. 최고로 효율을 극대화시키고 싶어. 나는 아예 내 몸을 조금 이 기회에 한번 바꾸고 싶어. 어떻게? 리셋, 리부팅이라는 개념으로 한번 가보고 싶어 라고 했을 때는 십 일 절식, 십 일 보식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저희 회사의 주력인 상품이고요. 프로그램이에요. 이걸 했을 때 체질 개선, 그 다음에 체중 감량, 또 해독의 효과를 최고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진행하는 동안에 케어라는 서비스를 저희 플래너들이 해드립니다. 혹시 진행하시면서 불편한 건 없는지, 잘 하고 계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 포인트를 또 해드리고요. 좋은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온라인, 오프라인 다 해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제품을 판매하는 것으로 최고의 목적을 갖지는 않습니다. 소비자분들이 이 제품을 드셔보시고서 접하시고서 최고의 효과를 갖고 만족하실 수 있도록 성심을 다해서 돕고 있습니다. 그게 팔보가 사십삼 년 동안 오는 데 있어서 가지고 가는 최고의 자랑거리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좋은 제품들을 만들어서 저희를 찾아주시는 고객분들한테 최대한 만족을 드리는 게 뭐 저희 목표이죠. 예.
시대가 아무리 바뀌고 아무리 좋아져도 건강 회복에 대한 그 키워드는 함께 갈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에는 저희도 동반자로서 꼭 저희가 팔보 식품 팔보 효소가 함께 한다는 걸 저는 믿고 앞으로도 그렇게 가리라고 희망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하는 일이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제품을 드시고서 건강이 좋아졌다, 고맙다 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고객분들을 만나게 되면 감사한 생각들을 많이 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더 나누면서 잘 살아야 되겠다라고 고민하고 다짐해 봅니다.
저희 회사가 위치하고 있는 곳이 어, 지리산 둘레길 인근에 있습니다. 예, 혹시 지나시다가 예, 저희 회사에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